리하리하! 안녕하세요, 리도입니다. 자, 오늘의 산지 먹방은 우리 한국인뿐만 아니라 인류의 대표적인 주식 쌀 먹방을 해볼 겁니다. 자, 뒤에 황금빛 논이 있는데요. 참고로 이제 저희 논은 아니고 이웃집 논인데 협조를 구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많이는 못 베고 딱 밥 한 공기 나올 정도로만 베가지고 이제 벽실을 까가지고 쌀로 이제 밥을 지어서 한 공기 먹는 게 오늘 컨텐츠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베어보겠습니다.
아, 나 좀 되게 못하네. 뭐 톱서냐? 한 번에 착 해야 돼, 한 번에. 그렇지. 잘라. 이게 아주 사선을 이렇게 그냥 쭉 잡아 올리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그러고.
너무 많이 베면 안 돼요. 남의 논.
아, 됐어.
너무 많이 베면 안 돼요, 근데.
아이고.
어이구.
이렇게. 이렇게. 아이, 많이 비어. 밥 한 공기 하려면 이거 가지고는 안 돼. 아니, 이 정도는 비어, 이 정도는.
안 돼.
아, 비어. 괜찮아. 됐어, 이제 그만 둬봐.
아, 그럼 캘빈이 묶으실 겁니까?
네.
이야.
전에는
아니, 근데 잠깐만요. 이거 면도낫인데요? 아, 이거 면도낫인데? 이거를 면도하나?
갑시다.
갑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벼 나무에서 이제 나락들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와, 잘 털리네.
얼마 전에
자, 이렇게 이제 벽실을 다 나다를 뺐는데요. 우리는 기계가 없기 때문에 손으로 껍질을 벗겨보겠습니다. 되게 딱딱한데 진짜 잘 안 벗겨져요. 자, 이렇게 해서 껍질을 싹 벗기면, 좀 나중에 하면 안 됩니까?
안 됩니다.
자, 요 상태가 이제 쌀이 된 겁니다. 이제 여기 현미고 여기 쌀 눈이 있어요. 노란 거. 여기에 이제 영양소가 되게 많습니다. 보통 우리가 이제 쌀밥, 공깃밥, 백반은 여기서 더 깎아서 백반으로 먹죠. 근데 이제 영양소나 이게 중요한 좋은 것들은 요 현미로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현미가 됐고. 근데 이거를 한 수천 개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일일이 손으로 해야 되네요?
손으로 못합니다.
그럼 어떻게 합니까?
자, 봐봐이. 너도 해.
아씨, 기계 맡기면 안 돼요? 이거 돌리기 위해서 해봐요.
잘 됩니다. 쌀이 막 나옵니다.
이러면서 왕겨들을 날려야 돼. 야, 요거 날아갈 정도는 불러야지. 부채도 뭐, 이런 부채, <laughs> 야시러운 이런 부채를 가져와. 자, 이거 얼마나 훌륭합니까? 거의 다 됐습니다.
너무 힘든데요?
예?
너무 힘들어요.
그리고 오늘은 돌도 좀 먹을 생각 해야지. 자, 귀한 쌀이 나왔습니다. 밥 한 공기 나올 때까지 해보겠습니다.
점점 뭐 좀 잘 된다.
안 돼요. 돌도 가끔은 씹어 먹어줘야 돼요.
돌 먹방 하셨죠?
네. 좋다. 잘한다. 이렇게 협업이 돼야 모든 가정이 잘 되는 거야. 맨날 뭐, 이씨.
지금 인류가 점점 발전하고 있다.
이거 하다 포기하세요. 포기하고 그냥 현미쌀 사다 먹어.
됐습니다.
아, 추워, 시꺼.
아이씨. 나 날라가 너무 가까이 나가 대지 말고.
아, 이 정도면 됐으니까 그냥 쌀 좀 섞어가지고 이제 밥 치면 돼요, 빨리.
안 돼, 씨.
아, 이거 백미 섞으면 된다니까.
그럴 바에는 뭐하러 이 고생을 하냐, 지금.
우리 집에 또
고생한 게 아깝지.
골라 골라. 아이고 이런.
요거 정도 뺏겼고요. 아, 그러면 이제 밥을 져보겠습니다. 쌀을 씻어 오겠습니다. 예.
아이, 계속 조금만 더 해.
쌀은 많이 씻어봤어요. 진짜 밥 하는 것 같네요. 진짜 쌀 같아요.
밥하는 거 맞잖아요.
밥 하는 건 맞지. 야, 그러면 밥을 안 치러 가겠습니다. 예. 밥 쪄봅시다. 냄비밥은 안 해봤는데 물 좀 여기다 부어주세요. 됐어요? 아, 밥 벌어먹기 힘드네.
참기름하고 그런 거 좀 준비해와. 과연 밥이 될까?
아, 밥 안 되면 죽이라도 먹어야죠.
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.
네. 압력밥솥
뭐 이렇게 밥 되는 거지. 하지 말고.
아, 솥밥 안 해봤어요.
압력솥밥은 했잖아.
압력밥솥 김 빠지면은 그냥 타긴 탄다 진짜.
불 더 줄여야 돼. 탄다 진짜.
어차피 밑에는 좀 타야 돼.
밑에밖에 없는데 밑에가 다.
<laughs> 그래서 내가 이거 가지고 안 된다 했지. 밥이 쌀이 더 있어야 된다고.
좀 더 눌러볼게.
아, 열지 마.
눌러볼게.
그래, 그래.
수동 압력밥솥. 밥을 열어보겠습니다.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냥 생쌀 씻어놓은 것 같이 보이는데 안 뜨거운데요? 엽니다. 와, 와, 저 고소한 냄새.
오, 되겠다.
와, 맛있다.
맛있게 먹어봅니다.
<laughs> 맛있다, 맛있어. 와, 이제 누룽지까지. 이야, 이게 밥이 정석입니다. 이제 거의 뭐 한 공기밖에 안, 반 공기 나오겠는데요? 절대 주장합니다. 쌀 한 톨도 원래 쌀 안 들어갔어요. 진짜 그냥 다 그러니까 한 숟갈 먹방인데? 아니, 가야죠. 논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. 예.
갑시다. 맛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.
한온데 쏙 들어가가지고 먹겠습니다. 예. 아,
야, 이거 뭐 특별한 밥상이 될 것 같고 맛이 참 기대가 됩니다.
자, 다른 반찬 없이 미니멀하게 참기름이랑 간장 가져왔습니다.
이게 들기름이거든요.
그래서 아니 진짜 한치 주작도 용납하지 않으시네 진짜. 감사합니다 진짜. 요 허락해 주신 지금 남선생님도 정말 감사드리고 소중하게 먹겠습니다. 예. 참기름이랑 예, 간장.
너무 많이 넣었다, 간장하고.
와,
일단 침은 좀 고입니다. 근데 약간 좀 생쌀 느낌은 날 것 같아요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우, 맛있는 냄새 난다. 참기름 냄새인가? <laughs> 왜 그래요? <laughs> 생쌀 같아가지고.
근데 진짜 맛있어요. 약간 생쌀인지 누룽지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바삭바삭하고 간장이랑 섞으니까 굉장히 맛있네요.
검증해 보겠습니다.
생쌀이에요? 그 누룽지예요 이게?
근데 참기름 맛인 것 같아요. 참기름하고 간장이 맛있어서.
아, 바삭바삭한 게 돌인가?
근데 진짜 맛은 있어요.
별미입니다, 별미. 아, 누룽지 맛 같아.
누룽지라서 그런 것 같아.
고소하고 이 참기름이랑 간장이랑 고생해서 그런지 진짜 더 맛있습니다.
근데 사실 돌도 조금 씹히네요.
진짜요?
돌이 아니라 흙이 약간 씹혀서. 그래도 뭐 맛있어요. 어차피 흙 먹방 했는데 뭐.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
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쌀 산지 먹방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. 쌀 한 톨 한 톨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. 농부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먹방하러 산지로 떠나겠습니다. 산지 먹방 또 기대해 주시고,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, 리바 리바.
리바 리바!
너무 맛있다. 네.
괜찮아요?
아유, 그리고 언제 이걸 다 해? 이게 1,000개가 뭐야? 뭐 10,000개 되겠다, 야.
어떡하지? 큰일 났다 이거.